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구 절 말씀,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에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 드리기 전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누구를 말씀하십니까? 바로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과 하나님께 계시다는 것은 예수님과 하나님, 즉 또한 성령님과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이 짓기 전에 태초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성령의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 이 절의 말씀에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삼 절의 말씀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없이는 것 되는 것이 없느니라. 그가 누구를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예수님. 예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온 전 세계 만물을 다 지었다는 것입니다. 즉 사람도 지었고 또한 정말 이 말씀을 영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천국과 지옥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었다는 것은 우리는 주로 말, 복음을 전할 때 우리 천국에 가, 예수님 믿으라면서 천국 가야죠. 지옥을 말씀을 안 하는 것입니다. 지옥도 말씀을 전해야 할 텐데 전하지 못한다는 것을 성도들에게도 담대하게 강하게 전해야 하는데 지옥을, 지옥, 지옥을 있다는 것을 말 안 하고 그저 천국에 있다는 것만 말씀을 주로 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옥도 있다는 것을 분명히 전해야 할 것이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구 절의 말씀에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참빛, 참빛 누구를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까? 바로 사 절의 말씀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니라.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육신으로 옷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죄를 구원하시려고 빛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빛이니라. 그래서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 주시려고 어둠에서 빛으로 보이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의 말씀에 그가, 그가 예수님께서, 예수가 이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세상은 누구를 말합니까? 세상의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세상 사람이 예수님은 오셨는데 예수님을 오셨는데도 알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땅이라는 것은 예수님 땅에 오셨는데 우리가 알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 땅입니까? 예수님께 삼일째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으셨기 때문에 예수님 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땅이 아니라 예수님 땅이 오셨는데 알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왜? 영적으로 깨닫지 못함으로써 또 성령님께서 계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일 장에 보면은 삼, 삼 절을 보면은 소는 그 양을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 알거만은 이스라엘 사람, 지금 이 시대 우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이, 나의 백성은 누구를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백성, 바로 여러분과 저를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를 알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를 죄에서 건져 주시려고 오셨는데 우리를 깨닫지 못함으로써 영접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왜? 예수님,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예수님을 깨달음으로써 알고 또한 영적으로 알므로써 아, 예수님이 바로 이분이시구나 그러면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에 나와 있잖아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내, 내 음성을 듣는 자는 문을 열고 내가 그와 함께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이 영접하는 자가 바로 예수님 음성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영접하는 하지 않는 자는 예수님 들어오신지도 모르고 그저 세상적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이고, 예수님께서 내 마음 안에 계신다면은 아, 내 예수님께서 나와 항상 함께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알게 한다는 것입니다. 왜? 성령께서 내 마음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을 영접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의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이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속한 자 곧 즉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셨고, 십삼 절에 이유는 왜 하나님의 자녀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을까? 이유는 바로 십삼 절의 말씀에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혈통으로는 핏줄을 말하는 것이고, 육정으로는 세상 사람 육신으로를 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즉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는 육신으로 사람으로 태어나서 믿음으로 나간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 믿음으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하나님 믿음으로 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의 말씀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것은 바로 일 절의 말씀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육신으로 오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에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말씀은 그의 영광은, 그의 영광은 누구를 말합니까? 예수님. 그분 속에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은혜라는 것은 바로 거짓이 없고, 거짓, 은혜라는 것은 한없이 베푸는 것이고, 진리는 거짓이 없는 참 말씀은 진리의 말씀 예수님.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육신으로 오셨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오신 게 아니라 구원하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끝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바로 요한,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어둠의 세상에 살아가지 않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사랑함으로써 죄를 없애려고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육신으로 오셔서 빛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칠 절의 말씀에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러 하러 함이 아니고 세상을 구원하러, 우리를 죄를 구원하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심판하러 오신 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러, 죄를 없애려고 빛으로 말씀으로 육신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깨달아야 할 텐데 깨닫지 못함으로써 그저 주여 주여 그냥 형식적으로 교회만 왔다 갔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를 흘려주셨잖아요. 그럼으로써 우리는 끝까지 우리는 예수님 피를 생각하면서 첫 사랑을 생각하면서 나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말씀으로 오셨잖아요. 우리는 근데 주로 복음을 전할 때 천국만 주로 그냥 형식적으로 그냥 전하는데 지옥도 꼭 말씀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지옥을 나사로 부자, 부자와 나사로 가난한 나사로 있잖아요. 지옥을 누가복음에 나와 있잖아요. 우리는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꼭 믿어야 할 것이고 천국보다 지옥을 먼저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지옥이라는 것은 어떤 지옥인가? 불무에서 영원히 우리는 예수님 제대로 믿지 않는 자, 형식적으로 믿지 않는 자도 분명히 지옥불에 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책에 들어가지 않는 자는 무조건 다 지옥불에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육신으로 오셨잖아요. 우리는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믿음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끝으로 우리는 정말 말씀하셨잖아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전 세계 만물을 다 지으셨잖아요. 삼위일체 하나님과 함께 또한 천국과 지옥도 지었다는 것입니다. 왜 지옥을 지었을까요? 천국은 물론 있는데 왜 지옥을 지었을까요? 믿지 않는 자, 아무리 그렇게 믿음, 믿으라고 권했지만은 믿지 않는 자, 또 믿어도 진실되게 믿지 않는 자, 예수님께서 끝에는 결국 무서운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생각을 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시고 말씀이고 생명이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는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정말 지옥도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